한마디 해주세요.
어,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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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저희가 사랑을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고, 정말 그 영상편 그 처음에 저희 활동했던 그런 영상들 봤을 때까지만 해도 그래, 재밌는 영상이겠지 싶었는데 그 영상 편지들 보니까 너무 막 감정이 벅차올라서 다들 이렇게 운 것 같아요, 멤버들이. 어.
왜 통곡을 하냐?
아, 근데 이게, 이거 삼 주년 좋은 날인데 삼 주년 때도 이렇게 우는데 막 나중에 콘서트하고 이러면 <laughs> 너무 저희 다 기절하는 거 아닌가 <laughs> 모르겠어요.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주저앉는 거 아니야?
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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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자꾸 알아. 어이.
되게 뭔가 이렇게 정신없이 좀 달려온 것 같았는데 좀 삼 주년이라고 하니까 이렇게까지 안 된 줄 알았어요. 근데 방금 영상 보면서 그 러브레터 때 영상 <laughs>
웃는 거야, 우는 거야? 분명히 해.
영상 보면서 좀 실감이 났어요. 아, 내가 이렇게 삼 년이 베리굿으로 지낸 지 삼 년이 됐고, 그리고 그냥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은 여태까지 처음부터 있어주신 팬분들도 너무 <laughs> 고맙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늦게 합류한 팬분들이어도 굉장히 고맙고요. 그리고 앞으로 알게 될 팬분들께도 고맙고요. 그냥 영원히 함께하자는 말 해줘서 고맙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멤버들한테 고맙다 얘기 못한 것 같아가지고 일단 리더 언니 제일 고생이 많고요. 막 여, 언니도 길게 연습생을 했고 새로운 멤버들도 계속 들어오고 멤버도 바뀌고 이러면서 되게 마음고생이 많았을 텐데 어, 저희를 좀 잘 챙겨주시고 이끌어주시려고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조현 언니도 또 둘째 언니로 들어와서 동생들도 밑에 많이 생기고 해서 부담도 많이 생겼을 텐데 저번 앨범 안 믿을래 때보다 이번에 너무 어떻게 더 하면은 잘할 수 있을까 언니가 너무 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게 동생으로서 보였어요. 그래서 언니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유리 언니도 어, 연습생 때부터 되게 잘 챙겨주시고 연습생 같이 해서 더 더 유리 언니랑 다예 같은 경우에는 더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같이. 그리고 다예 아까 쟤 때문에 쟤랑 눈 마주쳐가지고 더 온 거야. 기분도.
그리고 다예 너무 고맙고, 다혜랑 고운이는 동갑이라서 같이 지낸 시간도 있고 또 같이 따로 얘기하는 것들도 많고, 뭘 해야 되지? 그냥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너무 고맙고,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아니라 정말 우리 멤버들 다 친구 같고 언니 같고, 말 정리가 안 되네. 고맙습니다.
네.
나 휴지 좀 던져줘.
일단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사실 며칠 전에 어, 저희가 이렇게 삼 주년 파티를 한다고 해서 사실 믿기지가 않았어요. 벌써 삼 년이 됐나 싶기도 하고 <laughs> 제가 어, 이 베리굿이라는 팀을 만들기까지 사실 굉장히 정말 많은 어, 힘든 일도 있었고 지친 일들도 많았고 그랬는데 이렇게 베리굿의 팀에 들어와서 베리굿 멤버들과 함께 그리고 팬분들과 함께 이렇게 좋은 추억 쌓고 좋은 시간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정말 평생 잊지 못할 것 같고 어, 우선 제가 사실 그렇게 말주변이 좋지도 않고 아이돌을 하기에 제가 사실 되게 부족한 점이 많아요. 어, 근데 항상 어, 예쁘게 봐주시고 그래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멤버들한테도 사실 제가 그렇게 좋은 언니는 아니거든요. <laughs> 되게 많이 혼내고 동생들도 힘들었을 텐데 제가 욕심이 <laughs> 많아가지고 동생들한테 어, 더 잘하자고 한 거지만 물론 저도 어리고 동생들도 더 어렸는데 약간 미안했던 것도 굉장히 많아요. 어, 그리고 우리 회사 관계자들한테도 너무 <laughs> 감사드리고요. 어, 네, 수상소감 같네요. 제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은데 사실 한 가지 되게 슬픈 게 있어요. 어, 제 팬 중에서 이제 처음으로 <laughs> 군대를 가는 팬이 있는데 되게 진짜 가족 한 명을 잠깐 멀리 보내는 기분이라서 되게 사실 기분이 많이 어, 슬퍼요. 근데 잘 다, 다녀왔으면 좋겠고 너무 고맙고 우리 팬분들도 정말 영원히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제가 이렇게 말을 귀엽게 다른 멤버들처럼 잘하거나 재치가 있고 그러진 못하지만 팬분들 한 명 한 명 진짜 눈 쳐다보면서 기억하려고 노력하고 저도 되게 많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그냥 여러분들이 있어서 이 베리굿도 있는 것 같고 저희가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더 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무슨 말 해야 될지 너무
아, 진짜, 진짜, 진짜 울다가 <laughs> 아, 진짜 너무 영상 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돌아왔는데 음, 너무 감동이어가지고 표정도 생각도 못하고 울었던 것 같아요. 일단 <clears throat> 어, 일단 멤버들도 그냥 너무 고맙고 우리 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clears throat> 많이 부족한 베리굿인데 이렇게 많이 <laughs> 많이 좋아해 주시고 알리려고 노력해 주셔서 아, 사랑합니다.
아, 정말 안 울려고 그랬는데 <laughs> 일단 영상 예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하고 싶고요. 그리고 되게 속상해요. 뭔가 그동안 물론 삼 년을 다 채우지 못한 멤버이긴 하지만 예, 요즘 너 때문에 나 시작하면서부터 지금까지 결과적으로도 그렇고 되게 자신감도 많이 잃었던 시기고 지금, 그리고 저희 팀에 대해서, 저에 대해서 뭔가 정체성을 많이 잃어가고 자신감을 많이 잃어가는 시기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이 있는데, 그리고 멤버들이 있고 뒷받침해주는 회사 식구들이 있는데 왜 그걸 몰랐는지 참 속상하고, 그리고 되게 깜짝 놀랐어요. 뭔가 말주변이 많이 없으셨던 팬분들도 계셨는데 어떻게 보면 큰 용기 내서 영상에서 <laughs> 그렇게 예쁘게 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열심히 해서 오늘 잊지 않고 꼭 보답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느끼는 감정 그대로 뭔가 다 전, 전해드리고 싶은데 그게 참 어렵네요. 일단 제가 다시 한번 연예인, 연예인이라는 직업, 어떻게 보면 제가 십일월 달에, 작년 십일월 달에 제가 데뷔를 했잖아요. 다른 다섯 명 친구보다 뒤늦게 데뷔를 했지만 더 경험이 부족하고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제가 선택한 이 직업을 후회하지도 않아, 않고요. 오히려 더 행복하고 지금 이 자리가 되게 제가 이십이 년 살면서 솔직히 말하면 음, 가족들이 주셨, 주셨던 사랑도 분명히 컸, 컸지만 그거 못지않을 만큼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너무 감사함을 느꼈고 그 사랑이 저는 되게 진심으로 느껴졌었거든요. 새벽마다 저희 응원해 주시러 매번 와주시고 편지도 정성 담아 써주시고 저도 막, 막 부모, 부모님이랑 같이 오래오래 붙어 살고 싶었지만 사 년, 오 년 많이 떨어져 있었을 때도 있었고 외로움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연예인 브이앱 촬영을 하-, 했을 때도 이제 원래 소통을 하고 싶었지만 제 얘기를 했었던 이유가 이제 제가 또 그냥 저도 혼자 있을 때 댓글을 많이 읽어요. 그냥 오, 오해받는 게 너무 싫었고 그냥 저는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제 그 사소한 하나하나 행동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랑 진심을 통했으면 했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진, 응원의 편지 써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베리굿에 들어와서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저한테 가족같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때로는 동생, 오빠, 때로는 아빠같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한마디 못한 말이 있는데 저희 멤버들한테 저도 자꾸 네, 하고 싶은 말이 맴돌아요. 저희가 분명히 어떻게 보면 다 각자 힘든 일이 있을 텐데 서로한테 못하는 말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각자 너무나도 고마운 게 다들 철이 들었는지 내색 하나 안 하고 열심히 해주거든요. 그래서 정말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팬분들도 네, 저희한테 주시는 사랑 꼭 저희를 믿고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들 감사합니다.
아, 저는 하나 하고 싶은 말 있었어요. 그, 그, 제 주변에서 이제 한 어른분이 말씀해주신 얘기인데, 나이가 조금씩 한 살 한 살 들수록 사람들에게 자기, 자기의 이름을 불러주는 게 수가 적어진대요. 뭔지 알아요? 그쵸? 근데 저는 <clears throat> 살면서 죽기 전까지 <laughs> 제일 제 이름을 많이 듣는 것 같아요. 물론 유주는 아니지만 태하도 제 이름이니까 그렇게 제 이름을 불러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서 제가 더 팬분들 만났을 때 팬분들 이름 부르거든요. 예를 들어 경준아 이렇게. <laughs> 불편하시면은 꼭 말씀해 주시고, 저도 <laughs> 저도 이름을 부르고 싶어요. 그냥 누구 이렇게보다 누군 이름 말해주는 게 좋잖아요. 그런 것도 너무 고맙고, 어, 하나 또 말하고 싶은 거 있었는데, 아, 아, 편지도 살면서 그렇게 받을 수가 없는데 제가 이 베리굿을 하니까 이렇게 편지도 많이 받을 수 있는 것 같고, 다 똑같을 거예요, 저희 멤버들. 그죠? 정말 저희가 엄청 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이렇게 느끼게 해주는, 네, 좋은 자리였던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어, 노력하고 여러분들한테 큰 에너지와 행복과 즐거움을, 감동을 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베리굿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봤어요? 앨범. 그러네. 귀여워. 이거 회사에다가 전시.